동혁군은.
저요?
예.
저는 그 학원 하고 있습니다. 아, 제가 어머니께서 편찮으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
아, 어. <laughs>
저는 이제 사법고시 공부는 안 하고요.
그러니까, 음, 아,
예, 예, 그 회사를 다녔는데 조폐공사를 좀 오래, 오래 다녔어요. 그래서 근데 어머니께서 갑자기 돌아가실 뻔해가지고 집에 이제 아무도 아- 없어서 그냥 제가 내려와서 요새 학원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아, 아, 아주 <laughs> 좋은 일이지.
예, 예.
아, 너무 반갑구만.
아, 이 집이 근데 너무 넓, 넓은데요. 이거 왜 이렇게 몇- 한 백 평 됩니까, 이거?
<laughs> 어, 여기가 사십팔 다 확장하니까 한 오십.
아, 난을 진짜 좋아하시네요.
에, 나도 식물 좋아해가지고. <laughs>
저도 학원 개업하고 나서 화분을 아마 한 스무 개 가까이 있었는데 다 제가 죽였거든요.
아, 어, 그랬구만.
저는 식물하고는
그 학원 할 때 그 디엔씨라고 김현석 선배, 그, 거기가 팔십삼 년도에 내가 담임이었는데 아주 이뻐해갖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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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, 그 지금 학원 연합 회장입니다.
아, 그러니까. 그래서 여수 있을 때는 어, 꼭 찾아오고 찾아오고 그랬었는데 아주
예. 아, 아, 사모님도 아주 집이 완전히 부자, 부잣집인데요.
나도 그림하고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그림 잘 그리지 못하는데. 음.
아, 딱 집안 전경은 이걸로 또 하고.
아이.